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알튜브의 유라입니다. 오늘은요, 한국에 대한 영상을 드디어 찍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궁금하신가요? 가볼까요? Go go! 자, 한국에 가니까 한국 국기를 만들었는데요. 이게 사실 작년에 만든 건데 가져가 보려고 합니다. PCR 검사를 하러 왔습니다. PCR 테스트를 하는데 진짜 복잡하더라고요. 그 와중에 우리보다 늦게 온 사람 도와주는, 여기 와서 하라고 해놓고 다시 여기 저기 있는 사람 또 laboratory로 가라고.
Open more. Again.
자, 이제 내려봅시다. 큰 차를 탔고요. 안녕 우리 집. 딱 3주만 가긴 하는데 막상 갈라니까 갑자기 요르단이 너무 예뻐졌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너무 3주만 가지면 너무 섭섭해서 눈물도 날라 그래요. 보안검사가 그 초보인지 다 꺼내고, 어우 참. 요르단 올 때 탔던 것처럼 카타르 항공에 도하로 카타르 항공을 타러 갑니다. 면세점에 왔는데요. 그 계란, 여기 물만 안 되는 줄 알았는데 계란도 안 돼서 다 뺏겨버렸어요. 우리 유일한 식량인데 계란을 뺏겨갖고 먹을 게 없어서 그 맥도날드에서 감자튀김을 좀 사 먹었답니다. 자, 이제 비행기를 기다리면서 그 공부를 좀 하고 있는데요. 저기서 모스크 소리가 막 나네요. 3주 동안 못 들을 건데. 자, 이렇게 해서 카타르 항공에 드디어 왔는데요. 여기가 이코노미석인데, 이코노미석이니까 그냥 좌석만 딸랑 있을 줄 알았는데 그 쿠션도 두 개 주시고 영화도 이렇게 틀 수 있고 너무 좋네요. 이런 것도 주셨는데
까줘?
마스크?
이거는 손소독제도 있고.
손소독제. 한번 해볼게. 이것도 있는데요? 그 다음에 이 헤드폰도 주셨어요. 와, 카타르 항공 대박이네요. 기내식 영화도 보고 있답니다. 근데 제가 저번에 비행기에서 밥을 먹을 때 제가 체해갖고 되게 많이 고생했거든요. 계속 토하고. 그래갖고 밥을 편하게 먹기가 쉽지 않네요. 여러분도 그 비행기 타시면 혹시 멀미 같은 게 있으신 분들은 밥을 조금만 먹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갑자기 여기 이 에스컬레이터를 보니까 1년 전, 1년 반 전 요르단을 올 때가 생각나네요. 근데 여기는 요르단 못지않게 이렇게 prayer room, 기도하는 방이 있어요.
إلى لواندا. مغادرة الرحلة الآن ستكون عبر البوابة رقم.
다시 공부의 열리 모드. 근데 왕이 여기 사이 너무 어려워. 계속 기다리다가 드디어 타러 갑니다. 이제 진짜 한국을 갑니다. 전 너무 졸려서 이제 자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기내식이 나왔고요. 해는 이렇게 빨리 떴네요. 이거는 우리의 저녁입니다. 카타르 항공은 밥을 엄청 많이 줘요. 자, 이제 내렸습니다. 그리고 요르단과는 다르게 방역을 엄청나게 철저하게 하고 있고요. 이제 짐을 찾고 있는데 사람들이, 아니 가방이 엄청나게 많아서 방금 겨우 하나 찾았어요. 이제 한국에 왔습니다. 어, 더워. 우와. 괜찮아, 괜찮아. 비 안 와. 많이 안 와. 어, 진짜.
야, 짜장면 한국 짜장면 최고지.
한국 짜장면 최고야?
한국 짜장면.
짜장 이 맛이었어?
엄마 초코 우유. 엄마 초코 우유 좀.
초장이 그래.
맛있다. 먹어버려. 한 입, 한 두 입, 세 입 먹어버려. 와.
그만 그만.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바이.